갔다 와. 잘 갔다 와. 소민이 나가서 산책하고 와. 나갔다 와. 빠이빠이. 산책하고 와. 어, 빠빠. 어, 잘 갔다 와요. 음. 반가워. 어. 초록초록 나무. 트리. 초록색 그린. 아따고 해봐. 나무 아따고. 아따고. 놀이터 놀이터. 어, 가고 있어. 엄마 갈게. 가자. 엄마 간다. 놀이터 중중 출발. 출발. 추워. 어, 저거 뭐야? 미끄럼틀 슝 있어? 얼른 뛰어. 하나, 둘, 하나, 둘, 슝, 슝. 가자, 가자. 슝, 슝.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뭐야? 소미 놀이터야? 뭐 할 거야? 뭐 미끄럼틀 슝 할 거야? 그네 탈 거야? 그네? 슝! 슝! <laughs> 아따가! 아따고! 내려와. 옳지. <laughs> 앉아, 앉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으이짜. 으이짜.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소민아, 저기 낙엽 친구 있다. 낙엽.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요거 요거 낙엽 친구. 발로 팡팡팡 해봐. 팡팡팡. 어? 바스락 바스락. 응? 집에 갈까? 아추. 빠빠해. 놀이터 빠빠. 집에 가자. 엄마 갈게.
슝! 슝! 재밌어? 슝! 슝! 재밌어? 근데 근데 슝! 엄마한테 와, 엄마한테 와. 일로 일로. 사소미! 소소미나. 일로 와. 엄마 간다. 빠빠. 일로 일로. 멍멍이다 멍멍. 어, 째째다 소민아. 짹짹 짹짹. 짹짹 안녕 했어? 빠방 안녕해. 부릉부릉 버스야, 택시야, 트럭아 안녕. 어? 어, 일어서 탈탈 털어. 탈탈 옳지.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엄마 짝짝짝. 따다다. 엄마 손. 저기 가자고? 저기 가자? 그래 가자. 조심해 조심해. 엄마 손잡고 가자. 일로 일로. 꾹 꾹 꾹.